반갑사마 사마사마 웅사마입니다. 오늘은 빛의 일꾼 설명과 응원의 메시지 제3편입니다. 누구인지 기억났어요? 자아실현 이제 메슬로우의 법칙, self-realization 또는 self-actualization이라고 하고요. 제가 영어 발음을 잘 못해서 영어 공부를 열심히 하겠습니다. 제가 또 흰둥이 수면 잠옷으로 갈아입었고요. 불편해가지고. <laughs> 예, 셔츠는 좀 불편해가지고. 그리고 오줌도 한번 시원하게 누고 왔습니다. 강의에 집중을 하기 위해서. 예, 메슬로우의 법칙 삼각형, 삼각형 잘 안 나오네. 삼각형 피라미드의 메슬로우의 법칙, 우리 인간의 욕구의 법칙에서 맨 밑에는 이제 동물적인 3차원 동물적인 욕구가 많아요. 뭐 배설, 그 다음에 이기적인 마음, 자기밖에 모르는 이기적인 마음 뭐 이런 것이 있고요. 그 다음 식욕, 성욕, 수면욕, 그 다음에 상대방에 대해 이제 여유가 있어서 이타적인 마음, 나눠주는 마음, 부자의 마인드라고 하고 있죠. 그 다음에는 이제 <laughs> 또 손이 안 보이는데 삼각형 맨 꼭대기에, 삼각형 맨 꼭대기에, 삼각형 맨 꼭대기에 자아 실현 욕구. 욕구만 있으면 안 되죠. 실현을 해야 하죠. 그것이 이제 빛의 일꾼의 갈 길입니다. 자아 실현. 맨 꼭대기 의식이 높으니까 빛의 일꾼이라면은 가장 우리가 지구 차원 의식 상승에 즉 우리 모두가 하나로 사랑으로 돌아가는 따뜻한 행복한 세상을 만들기 위해 혼신을 다해주시는 빛의 일꾼, 감사한 빛의 일꾼 분들께서 의식 성장을 위해서 가장 높은 곳으로, 높은 의식으로 깨어, 삼각형의 가장 높은 의식으로 깨어나셔가지고 <clears throat> 혼신을 다하신 이제 점점 빛의 일꾼 또는 홍익인간 분들이 세상을 널리 이롭게 행복세상 만들기 깨어나고 계십니다. 그리고 이제는 세상이 변해서 단지 자기만 잘 먹고 잘 살자는 이기적인 마음은 이제 끝이 나고 이타적으로 세상을 따뜻하게 매너와 배려와 관용으로 세상을 하자는 겁니다. 따뜻하게 만들자는 겁니다. 그래서 빛의 일꾼 분들께서 아까 얘기 드렸듯이 태어나자마자 부모님께서 영적으로 또는 여러 가지 영적인 분야뿐만 아니라 철학, 문학, 영성 분야, 자기개발 분야에 공부를 많이 하셔가지고 의식이 내면 의식이 높으셔가지고 태어나자마자 부모님께서 멘토 역할을 잘 해주셨다라면은 빛의 일꾼 분들 또는 홍익인간 분들께서, 방황하는 백수분들께서 굉장히 우수하신데 방황을 하고 계셔서 안타까운데 희망을 가지시라는 거고요. 그래서 멘토를 태어나자마자 바로 멘토를 만났으면 고생을 안 할 텐데 태어나자마자 멘토를 만나는 경우는 진짜 뭐 0.0001% 정도의 희박한 확률이라고 생각하고요. 그래서 태어나자마자 바로 멘토를 만나지 못하고 수많은 방황 끝에 이제 세상을 이제 멘토를 만나고 또는 자기 자신이 멘토가 되기도 하죠. 자기 자신이 수많은 많은 내공이 많으신 분들의 유튜브 강의나 또 책들을 통해서 자신이 깨닫고 이제 빛의 일꾼은 본연의 모습으로 또 홍익인간의 본연의 모습으로 태어나셔가지고 다시 두 번째로 제2의 인생을 재탄생하셔가지고 이제 사회에 헌신하는 마음을 가지고 관용의 마음을 가지고 배려의 마음을 가지고 이제 활동을 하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누누이 앞으로 강조를 드릴 텐데요. 뭐 저는 쿤달리니 아직 깨우지 못했습니다만, 한번 확 올라와가 쿤달리니 명상하다가 쿤달리니 확 올라와서 이게 시겁하고 <laughs> 내렸습니다만은, 아직 깨어나지 못했습니다만은, 쿤달리니가 활성화가 되었냐, 아니면 동양의 소주천, 대주천 돌리기, 기순환, 단전호흡이 완벽하게 되었냐, 이런 것은 물론 중요하긴 하지만 이것보다는 우리가 그것이 깨어나지 않았더라도 이 의식이 깨어나면은 사회 혼신의 마음으로 이렇게 혼신을 다하는 마음이 가장 최고로 중요해요. 그래서 마음만 가지고 있으면 안 되죠. 나는 그냥 헌신의 마음을 가지고 있으니까 빛의 일꾼 또는 홍익 인간이야 라고 하는 것은 좁은 마음이고요. 실제로 행동을 한다. 그럼 어떻게 행동을 해야 하냐? 우리가 일단 거창하게 큰 거보다는 작은 거 먼저 하는 겁니다. 화분에 물 주기부터 꽃의 자연의 아름다움을 보는 것부터 자연을 훼손하지 않는 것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타인에 대해서 따뜻하고 이타적인 마음으로 배려를 하는 것부터 바로 주변 사람부터 시작을 하는 거예요. 근데 주변 사람보다 자기 자신에게 먼저 사랑을 주어야 이것이 깨어날 수가 있어요. 나 자신을 학대하고 비난하고 깎아내리면서 나는 빛의 일꾼이야 이렇게 하는 것은 모순에 맞지 않아요. 그것은 이기적인 마음이 아니라 우리가 나 자신이 먼저 일어나야, 이런 말도 있잖아요. 나 자신이 먼저 강해야 나라를 지킬 수 있다. 그리고 나 자신이 먼저 강해야지 우리 집 방이, 온돌방이 뜨끈뜨끈, 아궁이가 뜨끈뜨끈 해야지만 생활을 할 수 있다는 말이 있듯이 먼저 여러분 자신을 사랑하는 것부터 시작을 하고, 여러분을 사랑하고 나서 이제 그 다음 첫 번째 여러분을 먼저 사랑하기, 이건 이기적인 마음이 아닙니다. 그것이 의식이, 나 자신을 깎아내리는 것은 낮은 진동이고 자신을 사랑하는 것은 높은 진동이에요. 그래서 자신을 먼저 첫 번째로 사랑한다. 사랑하면은 건강도 챙기셔야겠죠. 나 자신을 사랑하는데 술, 담배, 마약에 쩔어서 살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나 자신을 사랑한다가 첫 번째. 그리고 동시에 건강의 중요성, 건강을 소중히 한다. 그리고 나 자신을 소중히 여기면 내가 건강한 음식을 먹어야지, 나쁜 거 안 해야지 하지 않아도 나 자신이 소중한 존재이기 때문에 해로운 거 질량과 이렇게 멀어지게 돼요. 나 자신이 소중할수록 그 해로운 탁한 인간관계가 자동으로 나와 의식 수준이 맞지 않아서 거리가 멀어져서 떨어지잖아요. 그래서 어, 한동안은 외로울 수 있어요. 친구들이 다 떨어져 나가거나 부모님과도 의견 차이로 마찰로 있어서 외로울 수가 있어요. 하지만 무소의 불처럼 혼자서 가라고 얘기 드렸듯이 갑자기 궁둥이가 따뜻해지네요. 보일러를 껐는데 제가 열정적으로 해서 여러분과 열기가 동화되어서 궁둥이가 따뜻해지는 것 같습니다. 빵구는 끼지 않았고요. <laughs> 죄송합니다. 예, 궁둥이가 따뜻해져서 좋네요. 온돌방, 온돌방이 있어야 무슨 뭐 나라를 지킨다처럼 자신을 먼저 사랑해야 나라도 지킬 수 있고, 가족도 지킬 수 있고, 친척 친구도 인간관계도 지킬 수 있고 좋아진다. 그래서 자신을 먼저 소중히 사랑하라. 사랑하는 방법은 자존감 쉽게 높이는 방법 강의에 나와 있고요. 찾아보시면은 제 사이트 찾아보시면 나오고요. 그렇습니다. 수많은 아픔을 겪고 나서 만나자마자가 아니고 태어나자마자 멘토를 만나지 아이 간지러. 태어나자마자 멘토를 만나지 못하면은 내가 수많은 방황을 통해서 많은 강연과 자기 내면 성찰과 많은 책들을 통해서 많은 양서의 지식들을 통해서 자신이 빛의 일꾼이라는 것을 언젠가는 알게 된다. 그것이 뭐 영성 사이트에서는 뭐 황금 시기 또는 골든타임 또는 타임라인이라고 불리는데요. 그 타임라인이 도래가 시기하게 되면은 자신의 존재를 알고 자신이 왜 그렇게 오랜 시간 방황을 하고 백수 생활을 했는지, 왜 그렇게 힘든 시기를 겪어왔는지를 이제는 이해를 하게 되고 타인에 대한 미움을 마음을 이제 관용의 마음으로 측은히 여기는 마음으로 많이 변해요. 그래서 분노도 많이 줄어들고 내가 왜 이런 환경에서 태어났을까? 또 뭐 이렇게 예를 들면은 왜 이런 탁한 환경에서 태어났을까 해서 이제 의식이 높아지셔서 아, 내가 모든 것이 다 이유가 있었기 때문에 이런 환경에서 태어나서 음, 그런 아픔을 많이 겪고 나서 이 아픔을 겪은 것을 계기로 내가 몸소 아픔을 겪고 나서 세상에 헌신하는 역할을 하고 내가 이 어둠을 알고 있어야 어떻게 빛을 밝히는지를 알게 되듯이 내가 몸소 아픔을 겪는 거예요. 빛의 일꾼 또는 홍익인간 분들께서는 차원계에서 굉장히 높은 위치에 지위에 계셨던, 높은 질량을 갖고 계시던 아주 뭐 우두머리 보스 대빵으로 계셨던 분들이신데 갓난아기로 3차원 몸으로 전생의 기억을 잠재의식 봉인을 받고 타임라인이 되어서 깨어나기 전까지는 그것을 알지 못하고 계시다가 자신이 평범한 일반인으로 알고 계시다가 이제 혼신을 다하는 역할을 나오신 거예요. 그래서 이것이 뭐 사이비나 뭐 종교나 너무 지나치게 영성 분야에 빠진 것이 아닌가라고 하실 수 있는데요. 그렇진 않아요. 머리 좀 다듬고요. 예. 그래서 제가 하고 싶은 얘기가 더 많지만은 얘기하면 또 너무 저를 사이비로 매도하실 것 같기도 하고 해서 그래도 설명을 안 드릴 수는 없고 또 시간이 다 되어서 다음 이 시간에 100편, 1000편, 만편, 만강의까지 다 준비되어 제 머릿속에 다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다음 이 시간에 빛의 일꾼에 대해서 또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안녕, 사마사마홍수아 뿅!